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박스카 쉐보레의 올란도 차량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에서는 레이도 있고 박스카 하면 뭐 유명한 것들이 레이랑 올란도가 대표적으로 많이 유명하죠. 그렇지만 가족형으로 탈 수 있는 박스카, 또한 캠핑용으로 탈 수 있는 박스카 올란도 차량을 가장 많이 찾으시는데, 왜 그러냐 함을 제가 뭐 시세적으로 봤을 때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뭐 다른 에스유브이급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고 또한 옵션까지도 괜찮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리면 쉐보레 올란도 LTZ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가장 상위 트림에 위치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 키로수 십일만 킬로미터를 달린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올란도가 뭐 이천십일 년도 뭐 이때부터 나왔는데 연식도 상당히 좋아요. 이천십삼 년식 모델인데 이천십일 년식 금액과 거의 비슷하게 드리고 있어요. 또한 이 차량 특장점으로 외판 교환 한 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하체랑 엔진 미션에서 오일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성능 올양호 타이틀을 두 개를 전부 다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저희는 이 차량 금액을 오백만 원대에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은 끝까지 한번 보시고 가격 들어보신 다음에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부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헤드라이트, 안개등 깨진 부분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조금의 기스들이 있지만 어느 정도 컴파운드로 지워질 수 있을 정도의 기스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색상은 쥐색 색상인데 관리하시기도 상당히 편하고 매혹적인 색상이어서 올란도 찾으시는 분들이 이 색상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요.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한데 끝쪽에 조금 기스 있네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트 잘 달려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 광 냈던 차량이고 외판 상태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쪽 휀다에 조금의 기스 있는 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오셔서 이쪽에도 조금의 기스 있는 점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끝쪽에 미세 기스 있는 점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와서 쉐보레의 올란도 LTZ 모델이라는 거를 자랑을 하고 있고, 이 차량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 차량은 칠 인승으로 나온 모델이고 이 뒤에 칠 인승 의자까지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열 폴딩까지 해갖고 눕히면은 정말 박스카, 캠핑카로 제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뒤쪽에는 수납 공간, 취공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운전자 쪽 측면 외판 상태도 한번 볼 건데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염이네요. 자, 이쪽에 조금의 플라스틱 부분인데 조금의 기스 있는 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지금 올란도 외판이랑 휠 타이어 보셨는데 쉐보레 차량들이 스마트 키가 있으면 진짜 좋은 게 이 뒷좌석까지도 도어 캐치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뒤 문 열 때 그냥 키 갖고 계신 다음에 버튼 눌러주시면 문 열리는 그런 부분이 되게 편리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이 열 옵션이나 아니면은 가죽 상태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죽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와, 거의 안 썼네요. 그냥 새 가죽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굉장히 좋은 컨디션의 가죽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Armrest 역시도 이 구 컵 홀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코일 매트로 변경해 놓으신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폴딩도 가능합니다. 폴딩도 가능해서 전부 다 눕혔을 시에는 캠핑으로 하기에는 정말 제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 조금 더 젖혀지는 reclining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저랑 같이 이렇게 이 열 가죽 상태랑 옵션 보셨고요. 일 열 가셔서 어떤 옵션이 있는 차량인지, 엘티제트 프리미엄이 왜 엘티제트 프리미엄인지 들어가서 보시도록 하시죠. 쉐보레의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로 나와 있는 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 시동 일발로 굉장히 잘 걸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계기판 이렇게 멋있는 사인 한번 보낸 다음에 실키로수 이런 게 나올 거예요. 계기판 경고등이나 알피엠 부조현상 없이 굉장히 좋은 차량인 점을 말씀드리고요. 현재 실키로수 십일만 칠천사백칠십구 킬로미터 달린 차량입니다. 어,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적게 달린 차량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부터 옵션 설명 한번 드리면 실내등 굉장히 잘 나오고요. 삼 열까지 볼 수 있는 미러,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또 이렇게 들어갑니다. 확실히 상위 트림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대시보드 상태 보여주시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내비게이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뒤쪽에 후방 카메라랑 감지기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렇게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랑 감지기도 정상적으로 아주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아래는 오디오 버튼들이 있는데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디오 역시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아래쪽 보여주시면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점 보여주고 있고요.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 내비게이션에도 동기화가 되면서 굉장히 시원한 바람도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또한 일 열에 열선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어, 그 아래쪽에는 이 구 컵홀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네, 작은 수납 공간이 하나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올란도 같은 경우에 armrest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손 걸이가 있는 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핸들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참, 이게 진짜 엘티제트 프리미엄부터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고 많은 버튼들이 꽉 차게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 오디오 컨트롤러 기능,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와이퍼까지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쉐보레 차량이 또 좋은 거는 일, 이열 전좌석 오토 윈도우가 된다는 점이 아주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어, 지금 올릴 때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만 이렇게 오토 윈도우로 작동을 하고 있는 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center fascia 아래쪽 보여주면 은은하게 ambient 무드등이 나오는 것도 엘티제트 프리미엄만의 아주 좋은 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저랑 이렇게 가지, 같이 가죽이랑 옵션 상태 한번 보셨는데 미션 체크까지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후진기어, N단, 이 단. 와, 미션은 정말 제가 타본 올란도 중에 역대급으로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미션 변경하는데 미션 변경이 됐나 싶을 정도로 움직임이나 아니면 덜컥거림 이런 부분이 하나도 없거든요. 확실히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던 것 같아요. 나가서 엔진 소리까지 좋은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셨는데 굉장히 정숙한 엔진음을 내고 있었습니다. 뭐 디젤의 특유음 빼고는 다른 잡소음 없이 굉장히 규칙적인 소리 내고 있었고요. 이 차량 세부 사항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쉐보레 올란도 엘티제트 프리미엄에 위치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연식도 좋습니다. 이천십삼 년식에 키로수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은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또한 외판 교환 한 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하차량 엔진 미션에서 오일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성능 all 양호의 차량, 이 두 가지의 타이틀을 전부 다 꽉 잡고 있는 녀석이고요. 이 차량의 금액 저희가 오백만 원대에 전달 드린다고 했는데 이 차량 저희가 오백구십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통 이 십삼 년식 올란도 차량 같은 경우에 육백만 원, 칠백만 원 호가하는 경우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박상혜 대리가 오늘 이 올란도 차량 저렴하게 가지고 왔으니까 주의 깊게 보시고 다른 차량이랑 비교해 보셔도 좋습니다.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저희가 이 올란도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란도나 아니면 다른 차량 구매 문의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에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탁송거래 전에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을 합니다. 엔진, 미션, 하부까지 전문 엔지니어분들에게 전부 다 점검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고객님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걱정하지 않으시고 전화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올란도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감사합니다.